네, 안녕하세요. 좋은 자차 좋은 딜러 양과장입니다. 이번에 상품 작업이 끝나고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고요. 조금이라도 참고할 수 있도록 영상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은 2016년식 올뉴 K7 LPI 3.0 럭셔리 등급의 단순 교환 있는 무사고 차량이고요. 기본적으로 이 차량 흰색 바지에 파선 들어가 있는 모델입니다. 일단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2022년 서비스 센터에서 정식으로 헬리코일 작업, 강화 볼트 작업 다시 진행을 한 차량이기 때문에 람다 엔진에서 특출하게 그 볼트 쪽에서 누유가 생기는 점에서는 완전하게 보완된 차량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2024년도 쯤에 하체 쪽 고질병 조인트, 링크, 스테빌 부싱 다 교환을 했고요. 그리고 앞에 프론트 브레이크 패드, 디스크까지 다 교환을 해놨고 냉각수도 교환을 해놓은 차량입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지금 전체적인 뭐 하체 상태나 외판 상태나 그리고 수리 상태는 상당히 좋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틴팅 같은 경우에는 고객님께서 하신 지 이것도 얼마 안 됐기 때문에 흠집 아예 없이 깨끗하게 잘 운영이 되어 있는 모델이고요. 기본적으로 이 럭셔리 모델에서는 원래 HID가 안 들어가지만 고객님께서 인증 LED로 이렇게 교환을 해놨기 때문에 좀 더 앞에서 봤을 때 이쁜 모습을 보이실 것 같아요. 그리고 인증 LED이기 때문에 검사나 이럴 때에도 뭐 절대 문제 생길 일 없으시니까 그 점 참고해 주시고요. 일단 3.0 럭셔리 등급에는 불구하고 앞에 전방 센서까지 들어가 있는 모델이고, 4구간계 등은 제가 일전에 장착을 해놨던 차량이고요. 2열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 시트 상태 연식 대비 상당히 좋은 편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인 전좌석 열선 시트가 다 들어가 있는 모델이고요. 뭐 열선 단선이나 이런 거 아예 없이 잘 되어 있고, 고객님께서 코일 매트를 장착을 해놓으셨기 때문에 안에도 더욱더 쾌적하게 보이실 것 같고요. 시트 상태도 상당히 좋은 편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전체적인 상태 보시면, 그리고 파노라마 선루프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개방성 또한 상당히 좋으실 것 같고요. 거기에 트렁크 좀 보여드리면은 가스 차량이다 보니까 기본적으로 가성비 하나도 상당히 좋으실 것 같습니다. 가스 차량 같은 경우에 요즘에 아무리 가스값이 올랐다고 하더라도 기본적으로 저렴하고 장거리 시 상당히 연비가 잘 나오는 차량이기 때문에 그 점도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이 차량 운전석 전동 시트부터 오토 원도우, 그리고 보시면 틀리시겠지만 여기 다 이렇게 카본으로 부착을 해 놓으셨기 때문에 좀 더 깔끔하게 보이시는 면이 있으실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뭐 스티어링 같은 경우에는 약간의 사용감은 살짝씩 보이긴 합니다. 문 열고 보여드려야겠네요. 깜깜해서. 살짝의 스티어링 사용감은 보이지만 요 현대차 기아차들이 대부분 요게 좀 많이 이렇게 해지다 보니까 커버를 해서 이용하시고 사용하시는 게 좀 더 좋으실 것 같고, 현장 내비게이션, 앞좌석 열선까지, 핸들 열선, 앞에 센서까지 다 들어가 있는 모델이고 스타트 버튼 들어가 있고 오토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블랙박스 2채널 장착이 되어 있고요. 하고 하이패스 같은 경우에는 룸미러가 빠져있다 보니까 고객님께서 이렇게 싸제로 장착을 해놓으셨기 때문에 그대로 장착하시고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는 4만 킬로대 번호판 변경 이력이 있기 때문에 현 키로수는 88,000으로 계기판에 나와 있지만 통합 합산하면 13만 킬로대 차량입니다. 기본적인 차량 상태부터 시작해서 웬만한 차량들은 제가 이상하면 아예 안 갖고 오는 성격이기 때문에 이 차량 관리도 잘 되어 있고 외판도 중고차 치고 상당히 깨끗하게 잘 운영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 그리고 브레이크 냉각수 하체 웬만한 거 다 교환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아마 실용적으로 상당히 좋으실 것 같습니다. 단지 제가 봤을 때는 썬팅이 좀 많이 <laughs> 어두운 편이다 보니까 전면 썬팅 같은 게 너무 어둡다고 느끼시면은 다시 하시는 게 좀 좋으실 것 같긴 합니다. 예, 이렇게 해서 올뉴 K7 3.0 LPI 럭셔리 등급의 단순 교환 무사고 차량 영상 마무리 짓고요. 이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자동차 좋은 딜러 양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K7 3702 차량 하부 영상 찍도록 하겠습니다. 좀 더 참고하실 수 있도록 영상 찍을 거고요. 보시면서 조금이라도 도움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올뉴 K7 차량 같은 경우에는 머플러 같은 경우에 좀 약간 녹음 보이실 거예요. 부식이나. 근데 기본적으로 열이 많이 맞는 곳이고, 그리고 철판이 3개로 되어 있기 때문에 추후에 이것 때문에 뭐 구멍이 나거나 이러는 경우는 없으니까 그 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 K7이나 그랜저 현대 차량들에서 제일 많이 발생하는 것 중에 하나입니다. 원가재검이라고도 하죠. 리어 멤버 쪽 보여드리고요. 깨끗합니다. 이 차량은 하체 쪽 조인트부터 시작해서 웬만한 거 교환을 해놓은 차량이기 때문에 그 점 참고하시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앞쪽으로 해서 이제 중통 쪽부터요 보여드릴 거고요. 중통부터 쭉 보시면 16년식 대비 깨끗하게 잘 운영이 되어 있는 거 보이실 거고, 오늘 비가 왔는데 조인트 같은 경우나 폴, 쇼바 전체적으로 상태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우측 같은 경우에는 운전석도 같은 경우에는 지금 조인트를 교환을 해놓은 상태고, 보시면 링크도 다 교환을 해놨기 때문에 그 점도 참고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상부 헤드 쪽 한번 보여드리고요. 네, 깨끗하죠? 잘 보이실지 모르겠네요. <laughs> 오일팬부터 시작해서 엔진 헤드 하부 전체적인 모습 한번 보여드리고요. 이 차량 센터에서 정식으로 엔진 헤드 강화 보트 작업을 해놓은 거기 때문에 아마 상당히 메리트는 좋으실 것 같고, 하체도 스테빌 부싱부터 시작해서 링크, 조인트 교환을 해놨기 때문에 그 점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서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